다빈치는 왜 죽기 전까지 자기가 단 하나의 그림도 완성 못했다고 믿었을까요? 그는 모나리자를 그린 예술가였지만 그보다 훨씬 놀라운 건 그가 500년 전에 헬리콥터를 설계하고 정교한 인체 해부도를 그렸다는 사실입니다. 지금도 그의 노트 속에는 우리가 상상조차 하지 못한 아이디어가 빼곡히 적혀 있습니다. 하지만 그는 모든 것을 의심했고 매 순간 자신과 싸워야 했습니다. 그는 왜 그렇게도 완벽을 갈망했을까요? 그의 머릿속엔 도대체 어떤 세계가 펼쳐져 있었을까요? 이 영상에서는 단순한 위인을 넘어 인간 레오나르도 다빈치의 진짜 얼굴을 들여다봅니다. 어린 시절의 유별난 호기심, 예술가이자 과학자로서의 모순된 열정, 그리고 수많은 실패 속에서 남긴 그의 유산까지 모든 분야를 넘나들었던 천재의 뇌 속을 함께 여행해보시죠. 1452년 이탈리아의 작은 마을 빈치. 레오나르도는 혼외자로 태어나 정규 교육을 거의 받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어릴 적부터 그는 자연을 교과서 삼아 세상을 스스로 해석하는 법을 배웠습니다. 그는 물속에 손을 담그고 물살의 흐름을 느끼며 왜 물은 아래로 흐를까? 같은 질문을 던졌습니다. 개미가 나뭇잎을 자르는 방식, 빛이 유리창을 통과하는 각도, 심지어 바람에 흔들리는 풀잎까지도 그에겐 연구 대상이었죠. 그는 어릴 적부터 노트를 들고 다니며 관찰한 것을 기록했고 종종 직접 실험하며 자연의 원리를 확인하려 했습니다. 그에게 질문은 끝이 없었습니다. 왜 하늘은 파란색일까? 새는 왜 날 수 있을까? 이 단순한 질문들이 그를 위대한 천재로 이끈 시발점이었습니다. 그의 아버지는 그런 아들을 피렌체로 데려갔고 그곳에서 다빈치는 예술가 안드레아 델 베로키오의 문하생이 됩니다. 하지만 그는 붓을 드는 것에만 만족하지 않았습니다. 해부학, 광학, 기계 구조까지. 그는 세상 모든 것에 집착했고 세상의 원리를 알고 싶어한 아이였습니다. 소년 다빈치는 그 누구보다도 세상을 알고 싶었던 진짜 호기심 괴물이었습니다. 피렌체에서 예술을 배우기 시작한 다빈치는 곧 남들과는 다른 감각을 드러내기 시작했습니다. 그의 그림은 단순히 아름답거나 잘 그린 수준이 아니었습니다. 그 안에는 수학, 해부학, 심리학이 함께 숨쉬고 있었죠. 그는 인체를 해부하며 근육의 움직임을 파악했고 빛이 물체에 닿을 때 생기는 음영을 정밀하게 계산했습니다. 심지어 사람의 눈이 어떻게 사물을 인식하는지도 연구했습니다. 최후의 만찬에서는 제자 12명의 감정이 폭발하듯 표현되며 단순한 성경 장면이 하나의 드라마로 승화됩니다. 그는 대화의 흐름, 인물들의 시선, 손의 위치까지 철저히 계산했습니다. 그리고 모나리자. 그 미소는 여전히 수많은 해석을 낳습니다. 보는 위치에 따라 다르게 느껴지는 미묘한 감정은 그가 광학과 인체 구조에 대해 연구한 결과물이었습니다. 다빈치에게 그림은 단순한 표현이 아니었습니다. 그건 세상을 이해하는 도구, 그리고 진실을 담는 그릇이었습니다. 예술가이지만 과학자였고 과학자였지만 시인이었던 그는 예술을 넘어서 지식의 종합을 캔버스에 담아낸 르네상스 시대의 진정한 융합형 천재였습니다. 예술로 시작된 그의 여정은 점점 더 과학과 기술로 확장되었습니다. 그는 단순히 아름다움을 표현하는 데 만족하지 않았습니다.
왜? 라는 질문이 그의 모든 창작의 출발점이었죠. 다빈치는 사람의 몸을 해부하며 뼈, 근육, 내장의 구조를 기록했고 그의 해부학 스케치는 수세기 후에도 의학적으로 유효한 자료로 남았습니다. 그는 사람의 눈이 어떻게 초점을 맞추고 빛을 감지하는지 연구했고 심지어 심장의 밸브 작동 방식까지 정확히 기록했습니다. 그의 관심은 육체에만 머물지 않았습니다. 물의 흐름, 소용돌이, 공기의 압력, 중력의 작용까지 자연의 모든 움직임이 그의 관찰 대상이었습니다. 그리고 미래를 앞서간 설계도들, 헬리콥터, 전차, 자동기계, 잠수복, 심지어 기계 인형까지. 그가 남긴 노트는 오늘날의 기술자들에게도 경외심을 주는 예언서가 됩니다. 다빈치는 실험기구를 직접 고안했고 수학적 원리로 세상을 설명하려 했습니다. 그는 실험실도 없고 공식적인 교육도 없었지만 직접 보고 측정하고 기록하는 진짜 과학자였습니다. 예술가이자 공학자였던 다빈치, 그는 분명히 자기 시대를 초월해 살았던 인물이었습니다. 레오나르도 다빈치는 철저한 완벽주의자였습니다. 그는 어떤 작업이든 완성이라고 단정짓기를 거부했고 항상 더 나은 해답, 더 깊은 진실을 찾고자 했습니다. 하지만 이 성향은 그에게 날개이자 족쇄였습니다. 수많은 프로젝트를 구상했지만 실제로 완성된 것은 극히 일부였습니다. 전차는 설계만 남았고 비행기는 날아오르지 못했으며 거대한 말 조각상은 청동조차 부어지지 못한 채 파괴되었습니다. 그림도 마찬가지였습니다. 모나리자는 20년 동안 그렸고 성안나와 성모자도 수없이 수정만 하다 결국 미완성으로 남았습니다. 그의 완벽주의는 후원자와의 갈등을 초래했고 계약 파기와 재정난, 작품 이동 등 혼란을 가져왔습니다. 그는 피렌체, 밀라노, 로마, 프랑스를 떠돌며 마음 둘 곳 없이 불안한 창작의 여정을 이어갔습니다. 하지만 그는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실패는 그의 열정을 식히지 못했고 오히려 더 나은 원리를 찾기 위한 과정이었습니다. 다빈치는 완벽을 좇다 좌절했고 그 좌절 속에서 인간적인 고뇌와 천재성의 진실이 드러났습니다. 그의 실패는 단지 실패가 아니었습니다. 그건 인류를 위한 실험이었습니다. 레오나르도 다빈치는 1519년 프랑스에서 조용히 생을 마감합니다. 그의 마지막은 화려하지 않았고 많은 프로젝트는 미완성으로 남았습니다. 하지만 그가 남긴 유산은 지금도 수많은 이들을 감탄하게 만듭니다. 그의 노트에는 수천 페이지에 걸친 아이디어와 관찰이 담겨 있었습니다. 해부학, 공학, 기계 설계, 식물 구조, 광학, 수문학. 다빈치는 마치 전 우주를 해석하려는 듯한 집착으로 세상의 모든 것을 글과 그림으로 기록했습니다. 그의 영향력은 미술관을 넘어 과학연구소와 공학교과서로 이어졌고 21세기 현대기술의 초석이 된 아이디어들도 이미 15세기에 그의 머릿속에서 탄생한 것이 많습니다. 그는 단순히 천재적인 재능을 가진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세계를 바라보는 태도 자체가 특별했던 인간이었습니다. 끊임없이 의심하고 모든 것에 질문을 던지고 스스로 답을 찾기 위해 몸으로 부딪히며 배워나갔습니다. 그리고 이 태도는 지금의 우리에게도 강력한 메시지를 줍니다. 정해진 길을 따르지 말 것, 무지에서 멈추지 말 것, 관찰하고 탐구하고 연결할 것. 우리가 레오나르도 다빈치를 기억하는 이유는 그가 단순한 그림을 남긴 예술가가 아니라 세상을 바꾸려 한 인간의 흔적을 남긴 사람이기 때문입니다. 오늘 그의 이야기가 여러분의 가슴에 울림을 줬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해주세요.